할렐루야. 오늘 레위기 이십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을 함께 봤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을 지켜야 할 거룩한 가치라고 정했습니다. 오늘 읽은 이 레위기 이십 장의 내용은 마치 레위기 십팔 장에 있는 내용을 똑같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크게 다르지가 않습니다. 레위기 십팔 장에 이야기하고 있는 세상의 가증한 풍속, 그것을 따르는 죄에 대한 이야기가 십팔 장에 기록되어 있는데, 그거와 너무나도 똑같은 죄를 오늘 이십 장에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 차이가 한 가지 있습니다. 십팔 장에는 이 죄를 따르지 말라라고만 말씀하셨고, 오늘 읽은 이십 장에는 그 세상의 가증한 풍속을 따를 때 어떤 결과가 주어지는지를, 그리고 그 죄에 대한 형벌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오늘 본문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이십 장에서는 이 형벌에 대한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지켜내야 할 거룩한 가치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바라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가증한 세상 풍속을 따르는 자가 아니라 그 가증한 세상 풍속을 버리고 거룩한 가치를 온전히 지켜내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레위기 십팔 장 그리고 십구 장, 오늘 읽은 이십 장까지의 내용을 전체적으로 살펴보면 십팔 장과 이십 장은 같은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십팔 장에서는 죄에 대해서만, 가나안 땅에 행하고 있는 세상의 가증한 풍속 죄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고, 십구 장에서는 하나님이 출애굽기 이십 장에 주셨던 십계명의 이야기들을 함께 설명하시고 풀어서 말씀하시면서 거룩을 지키라고 말씀하셨고, 그리고 오늘 이십 장에서는 앞에 십팔 장의 내용에 대응하는 내용으로 이 죄를, 세상 가증한 풍속을 따라 행한 죄를 지을 때 그 형벌이 죽여야 하는 것임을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이 말씀을 통해서 한 가지 깨닫게 되는 건, 하나님이 십구 장에 계명을 통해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라고 말씀하신, 우리가 거룩해야 되는 그 중심의 말씀을 놓고 앞뒤로 세상 가증한 풍속이 죄가 되고 그 죄의 결과가 죽음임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반대로 이야기하면 우리가 거룩을 지키지 않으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지켜 그 거룩을 우리가 지키지 않으면 죄의 삯은 사망이기에 그 어떠한 죄도 사함받지 못하고 사망에 이를 수밖에 없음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십 장의 일 절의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렇게 기록합니다. 물론 이 말씀이 다른 성, 다른 장에도 계속해서 반복되고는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특별히 이 형벌에 대한 말씀을 하나님이 선포하시면서 가장 먼저 하시는 것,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지금 이십 장에 죄에 대한 형벌의 말씀이 기록되고 있는 건 모세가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라, 모세가 자의적으로 죄에 대한 형벌을 기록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내용을 그대로 모세가 기록하고 이것이 죄에 대한 형벌임을 모세가 선포하고 있는 것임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죄에 대한 형벌이 무엇이냐? 하나님이 오늘 본문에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죽이라. 몰렉에게 자식을 갖다 바치는, 우상을 숭배하고 자식을 갖다 우상에게 내버리는 이 죄를 범하는 자 반드시 죽이라. 그 지방에서 죽이라는 겁니다. 그 집 안에서 죽여, 죽여서 그 죄를 끊어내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그 죄를 보고도 죽이지 않고 그냥 내버려 두면 그 가문을, 그 권속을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끊어내 버리시겠다라고까지 말씀합니다. 이 말은 우리 집안에 우상을 숭배하는 죄를 짓는 자가 있으면 그 집안에서 그 우상 숭배한 자를 가서 돌로 쳐 죽이라는 겁니다. 아니, 어떻게 사촌을 돌로 쳐 죽입니까? 하나님이 참 잔인한 생각이 듭니다. 이게 지금 몰렉에게 자식을 바치는 죄에 대해서만 지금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게 아니라 앞으로 이어지는 이십 장에 기록되고 있는 모든 죄의 결과, 그 죄값으로 죽이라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니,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이시라며요. 왜 죽이란대요? 그것도 한 집안 사람을. 이게 무슨 사랑이에요? 아우, 하나님 무서운데요. 잔인하신 것 같은데요. 여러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게 있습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창조하신 이 세상 가운데 구별되어 있는, 창조주로 구별되어 있는 거룩한 존재임을 하나님은 분명하게 선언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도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그럼 우리도 이 세상 가운데서 거룩히 구별된 자로, 그 구별된 자로서 거룩을 지키며 살아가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우상 숭배의 죄를 방치하는 것이 더 잔인한 것이고 하나님 앞에 거룩을 지키지 못하는 죄의 길을 걸어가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형벌을 주시는 건 너 한번 골탕 먹어봐라 이러고 주시는 게 아닙니다. 형벌 뒤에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사랑이 있습니다. 더 이상 그 죄에 잠식되지 않도록 우리를 거룩을 지켜가도록 하나님이 죄의 삭슬 아예 끊어내도록 하나님께서 미리 형벌을 통해 깨닫게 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창세기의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창조를 창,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인간이 죄를 지을 때 이미 창세전에 계획하셨던 구속 계획, 메시아 구원자를 이 땅에 보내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메시아를 이 땅에 보내는 혈통을 지켜가야 되는데 인간이 어떻게 행동을 하냐면 계속해서 세상에 눈을 돌립니다. 그래서 세상에 죄악만 가득 차버립니다. 결국은 하나님이 어쩔 수 없이 노아의 홍수 사건으로 세상의 모든 죄악을 다 쓸어버리고 하나님이 다시 시작하시는데, 그 다시 시작하는데도 불구하고 함의 자손 아들 가나안, 함이 그 하나님 앞에 또 악을 범죄하는, 악을 행하는 죄가 사라지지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이 세상 가운데 죄가 사라지지 않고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죄가 메시아를 이 땅에 보내시는 혈통을 지켜가야 하는 하나님의 그 사람들에게 끊임없이 미혹하고 있는 세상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구별해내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구속 계획을 이루시기 위해 메시아를 이 땅에 보낼 그 혈통을 만들기 위해, 지키기 위해 하나님 이스라엘을 불러내서 구별하셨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이 약속한 땅에 들어가서 무엇을 해야 하냐면 메시아가 이 땅에 오기까지 그 혈통을, 메시아가 이 땅에 오는 그 통로를 끝까지 지켜내야 합니다. 그 어떤 죄로부터도 훼손되지 않도록 그 통로를 지켜내야 될 사명이 주어져 있는 것이 이스라엘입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죄를 짓고 있다면, 몰렉에게 자식을 갖다 바치는 우상숭배죄를 끊임없이 짓고 있다면 하나님이 계획하신 구속계획, 메시아가 이 땅에 오는 그 통로로 쓰임받을 수 없습니다. 그러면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죄를 짓지 않도록 죄의 싹을 아예 없애버리는 것이 맞습니까? 아니면 그 죄가 언제든 나를 침범할 수 있도록 곁에 두는 게 옳은 겁니까?
싹을 아예 없애버리는 것이 하나님의 구속 계획을 이루는데 합당한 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잔인하다 소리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잔인하다고 이야기하기 이전에 인간의 죄성을 먼저 돌아봐야 합니다. 나의 죄, 나의 죄악된 이 죄성은 쳐다보지도 않고 이야기하지도 않고 하나님 잔인하네, 이거는 말이 안 되는 잘못된 생각입니다. 틀린 생각입니다, 이거는. 오늘 하나님은 이 레위기 이십 장에 죄에 대한 형벌을 통해서 우리로 하나님이 계획하신 이 구속을 성취하는 일에 온전히 쓰임받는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를 죄로부터 하나님이 지키시기 위해 이 죄의 형벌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선포하고 계신 것임을, 하나님의 사랑이 이 죄의 형벌 속에 이미 담겨져 있음을 깨닫고 믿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럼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이 형벌, 반드시 죽이라 말씀하신 죄가 무엇이냐면 크게 다른 죄가 없습니다. 십팔 장에 나와 있는 죄와 별 차이 없습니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해볼 수 있습니다. 자식을 몰렉에게 주는 행위, 우상숭배입니다. 접신한 자와 박수무당을 음란하게 따르는 자, 우상숭배입니다. 아버지와 어머니를 저주하는 자, 이것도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십계명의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씀을 거역하는 죄입니다. 간음하는 자, 음행, 음란, 이것도 결국은 우상숭배의 하나의 행동, 행위로 이루어지는 일과 똑같은 일입니다. 이것도 결국은 우상숭배입니다. 근친상간, 가나안 땅에서 행하고 있는, 가나안 여섯 족속들이 행하고 있는 행동들입니다. 그리고 동물과 교섭하는 일까지, 교합하는 일까지, 이 모든 것들이 가나안 땅에서 행하고 있는 세상의 가증한 풍속들입니다. 우상숭배, 여러분, 세상이 따르고 있는 가증한 풍속은 결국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섬기는 행동들이에요. 이걸 하나님이 미연에 그, 그 죄를, 우상숭배, 다른 우상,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섬기려는 행동들을 따라하는 것들이 다 죄가 되고, 이 죄들을 지으면 반드시 죽이라, 죽여서 죄의 싹을 아예 끊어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건지셔서 가나안 땅으로 데리고 가시는, 가나안 땅에 데려다 놓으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약속을 하시냐면 창세기 십이 장 칠 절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여러분, 내 자손은 민족을 이야기하는 복수가 아닙니다. 단수예요, 단수. 한 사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는 거예요. 너의 후손, 너의 혈통을 타고 오는 이 땅에 오게 되는 그 한 사람을, 이 땅을 그 사람에게 주겠다라는 거예요. 그 한 사람이 내 자손이 누구냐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여자의 후손, 구원자로 오실 메시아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 약속의 땅에 하나님이 인도하여 갖다 놓는 이유는 여기에 있습니다. 구원자를 이 땅에 보내기, 그 땅에 보내기 위해서 하나님이 구원자를 보내신 약속을 그렇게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그 말씀대로 메시아를 그 가나안 땅에 보내셔야 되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을 지금 약속의 땅으로 인도해 가시는 겁니다. 거기서 뭐 잘 먹고 잘 살라고요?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여러분, 젖과 꿀이 흐르는 땅, 물론 가데스 바네아에서 정탐을 갔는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보여지는 보고가 있습니다. 그건 어느 부근이냐면 갈릴리 부근, 갈릴리 지역을 보고 하는 얘기예요. 갈릴리, 갈릴리 호수 부근으로는 정말 비옥한 땅이 있, 형성돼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태어나는 예루살렘 이 남쪽은요, 그렇게 비옥한 땅은 아닙니다. 메시아는 그 땅으로 오시거든요. 베들레헴으로 오시거든요. 베들레헴에서 나시고 예루살렘 나사렛에서 태어나 성장하시는 모습을 보게 되거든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저 풍성한 농산물만 잘 먹고 잘 살라고 가나안 땅으로 하나님이 데려다 놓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계획하신 구속 계획을 이루기 위해서 지금 이 약속의 땅으로 하나님이 인도해 내시는 겁니다. 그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해야 해야 되는 일은 하나님의 이 구속 계획, 메시아가 이 땅에 오는 약속을, 이 계획을 이루는 일에 온전히 쓰임받을 수 있도록 자신들을 지켜가야 되는 겁니다. 이를 위해서 하나님이 이들을 불러내셨고 거룩히 구별하셨다라고 하나님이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야 되는 건 다른 것이 아니라 그저 세상을 쫓아서 그냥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구원자를 이 땅에 보내실 계획을 세우셨고 약속하셨고 반드시 이루신다 하니, 우리가 그럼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우리가 이 광야를 걸어서 결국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될 것인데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도록, 메시아가 이 땅에 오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거룩을 온전히 지키 구별된 자로서 메시아가 오는 통로로서 가나안 땅에서 온전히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해야 될, 살아가야 될 길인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을 섬긴다는 거 말도 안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 형벌, 죄악, 우상을 숭배하는 죄를 짓는 죄의 삯으로 반드시 죽이라는 이 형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죄의 삯을 완전히 끊어내버리고 구속을 성취하는데 메시아가 이 땅에 오는 통로로 온전히 거룩을 지켜갈 것을 하나님은 이 형벌의 규례를 통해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셨던 구속 계획이 아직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마지막 남은 약속이 있습니다. 땅의 모든 족속이 복을 얻는 것. 땅의 모든 족속이 복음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받아 구원의 그 복을 얻는 것. 이 약속을 성취하기 위해, 이 약속을 이루기 위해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될 것도 오늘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이 말씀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세상의 가증한 풍속을 따라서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가증한 풍속을 따르는 죄는 사망임을 기억하고 죽음임을 기억하고 세상의 가증한 풍속을 버리고 죄의 삯은 완전히 잘라내버리고 끊어내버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거룩을 지키는 세상에서 구별된 삶을 온전히 살아가는 것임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하나님의 이 구속계획, 마지막 남은 이 천하 만민이 복을 얻는 이 약속을 이루는 일에 구별된 자로 온전히 쓰임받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죄의 삭을, 싹을 아예 잘라 버려야 됩니다. 잔인한 것이 아니라, 해도 해도 너무하신 애가 아니라, 흑백 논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구속 계획을 이루기 위해 죄의 근원을 완전히 끊어내고 거룩을 지켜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우리가 거룩을 지키는 삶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하나님께서 레위기 이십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을 합니다. 이스라엘을 향해서 이런 말씀을 해요. 나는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민 중에서 구별해서 구속사를 성취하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만민 중 모든 민족 가운데 구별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뭐가 있어서 구, 메시아가 오는 통로로 쓰임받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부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선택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내가 할게요 이게 아니라 하나님이 구별해서 하나님이 쓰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레위기 이십 장 이십육 절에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나에게 거룩할지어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부르셨으니까. 이것들이 뭔가 있어서 쓰임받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모든 민족 가운데 이스라엘을 택해서 이리 와 불러내신 거예요. 내가 이렇게 할 거야. 그러니까 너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나를 향하여 너희는 나에게 거룩할지어다. 하나님을 향해 거룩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라는 건 무슨 의미가 있냐면, 우리가 뭐가 있어서 구원받은 게 아니에요. 우리가 능력이 있어서 예수를 믿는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의 대속의 죽음을 죽으시고 하나님께서 다시 부활, 다시 살려내심으로 구원을 성취해 놓으셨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니까 이렇게 내가 다 이루어놨어. 이거 믿기만 하면 내가 구원해 준다니까. 이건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그 복음을 듣게 될 때 믿을 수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지 않았으면 우리는 믿을 수도 없는 존재예요. 어떻게 사람이 죽었다 살아났다는 걸 믿을 수가 있어요, 이게? 인간적인 논리로 믿어지세요? 죽은 사람이 살아난다는 게? 뭐 있기는 있어요. 저희 고향에도 한 분 그런 분이 있어요. 장사 치르려고 죽어갖고 장사 치르고 있는데 염하려고 하는데 깨어나갖고 그 장사를 치르다가 말았어요. 그랬다고 지금까지 살아있냐고요? 아니요, 결국은 죽었어요. 영혼이 살아있질 못해요. 지금 이 죽은 자가 부활, 다시 살아났다는 예수님의 부활은요, 영원한 부활이에요. 죽었다 살아났다 다시 죽는 부활이 아니에요. 이건 부활이 아니에요. 죽지 않았던 거예요, 그게. 죽은 나사로를 예수님이 살리셨거든요. 얘도 완전한 부활이 아니에요. 나사로 죽었어요, 다시. 그 부활이 아니에요, 이건. 그러니까 죽은 자를 하나 예수님이 살려내셨어요. 하지만 나사로는 결국 다시 죽었어요. 완전한 부활은 예수 그리스도만이 이루어내신 게 영원한 부활이에요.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속의 죽음과 영원한 부활을 통해서 구원을 성취해 내셨어요. 이걸 인간적인 논리로 이게 믿어지냐고요. 이게 어떻게 믿어져요? 안 믿어져요. 세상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 못 믿겠다라고 이야기하는 이유가 하나님의 은혜를 아직 못 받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우리도 하나님이 이루어 놓으신 이 구속의 사건을 믿을 수 있게 돼서 지금 구원받은 자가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뭔가 능력이 있어서 예수를 믿을 수 있다라는 착각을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민 중에서 구별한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로 믿을 수 있는 은혜를 베푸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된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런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나님에게 거룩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나에게 거룩하라는 말은 하나님을 향해 거룩하라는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거룩을 지킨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거룩을 지키는데 하나님의 말씀과 상관없이 저 절간에 갔더니 절간에서 그래요. 마, 마음 수양을 해야, 어, 뭐 도를 닦아야, 저 산골짜기 바위에 앉아서 하루에 세 시간 뭐 아침 금식하면서 밥 단식하면서 한 백 일을 기도해보라고. 그러면 도를 터득하게 될 거라고. 아, 그래요? 그럼 내가 거룩을, 거룩을 지키기 위해서 그럼 나는 저 두메산골, 저 횡성에는 폭포가 없지만 어디 저 폭포 앞에 있는 바위에 가서 삼, 백 일을 밥 안 먹고 단식하면서 거기에 가부좌, 가부좌 틀고 앉아갖고 하늘만 쳐다보고 있으면, 네, 그 거룩을 지키는 걸까요? 근데 세상 사람들, 세상과 완전 동떨어져서 혼자 산속에 그렇게 짱 박혀 있으니 뭐 죄 지을 일 없겠죠? 오늘 레위기 이십 장에서 이야기하는 음란한 죄를 지을 일이 없겠죠. 그런데 이게 거룩을 지키는 거냐고요, 이게. 하나님을 향해 거룩을 지켜야 된다는 겁니다. 세상의 방법을 따라서 세상의 죄악을 짓지 않으려면 세상과 동떨어져 살아야 되니까 완전히 세상과 다, 담 쌓고 어, 어디 산속에 들어가서 뭐 도 닦으라니까 도 닦고 뭐 하라니까 뭐 이걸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내 기준을 삼고 그 거룩을 지켜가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이 죄악들, 이것들이 죄니 이 죄를 끊어내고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세상을 따르는 게 아니라 이러이러한 것들은 하나님의 말씀에서 위배되고 거역하는 거니 행하면 안 되고, 이러이러 이런 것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하라고 했으니 이러이러한 일들은 행하고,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세상 가운데 말씀을 기준 삼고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을 향해 하나님에게 거룩하는 것임을 오늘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 삼지도 않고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대로 거룩을 지키겠다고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는 건 거룩을 지키는 게 아닙니다. 그건 세상 사람도 다 해요. 정말이에요. 제 친구 중에, 고향 친구 중에 한 친구는 아주 그냥 독실한 불교 집안이에요. 그, 그 친구는 고기를 안 먹어요. 어, 독해요. 학교 다닐 때 도시락을 싸오잖아요. 고기 반찬 싸오는 걸 못 봤어요. 안 먹어요. 근데 걔네 누나가 많거든요. 우위로 누나가 여섯인가 있어요. 그 큰 누나랑은 얘가 한 열 몇 살 이상 차이 나요. 꽤 나이가 많이 차이 나요, 큰 누나랑. 큰 누나 시집간 결혼식 하는데 그 옛날에는 집에서 잔치를 다 했잖아요. 음식 다 준비해갖고 싸질머지고 예식장 가서 또 밥 해 손님 대접하고, 그리고 끝나면 또 다 싸질머 들고 와서 또 동네에서 또 밥을 먹고, 그리고 한 이박 삼 일을 음식을 준비하는데 또 돼지는 잡대요. 뭐예요 이게? 잔치는, 잔치는 해야 되니까 또 대접은 해야 되니까 돼지를 잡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이게? 이게 뭐 지키는 거. 근데 얘는 또 안 먹어요. 저는 먹는데, 맛있게 돼지고기를 먹는데 얘는 안 먹고 밥만 먹고 풀떼기만 먹고 있는 거예요. 여쭤볼게요. 얘가 거룩을 지킨 거예요? 제가 거룩을 지키는 거예요? 얘는, 얘는 나름대로 정말 열심히, 누가 봐도 아 얘는 참 정말 그 생명을 아끼겠다는 그 정신을 본받아서 야 살생을 안 저지르겠다는 그 일념하에 괴기도 안 먹고 공, 공 갖고 놀면서 개미가 지나가면 그것도 피해 다니고, 야 나보다 난 것 같은데. 하지만 중요한 게 한 가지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 삼냐 기준 삼지 않냐예요. 여러분, 아무리 세상 방법으로 거룩을 지킨다고 해도 하나님의 말씀 없이 행하는 건 거룩이 아니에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 없이 행동하는 그 모든 것들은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 삼고 하나님이 나를 구별하여 부르셨기에 나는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말씀하시니 하나님의 그 말씀을 기준 삼고 거룩을 지키는 삶을 온전히 살아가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 되겠습니다.
이 결단과 이 고백을 갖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세상 가운데 가증한 풍속을 버리고 그 말씀을 기준 삼고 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거룩을 지키는 삶이고 이것이 하나님의 구속 계획을 완성하는 일에 쓰임받는 하나님의 소유된 자의, 거룩히 구별된 자의 삶임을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된 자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소유로 삼으려고 우리를 만민 중에서 구별했다라고 분명하게 선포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거룩히 구별되었다라는 것, 하나님이 소유를 삼기 위해서 하나님께 속한 자로 살아가도록 우리를 부르신 것임을 믿으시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세상의 우상을 따라가는 자가 아니라, 세상의 가증한 풍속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죄의 삯은 다 끊어내버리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 삼고 그 말씀을 지켜 행하여 하나님에게 거룩을 지켜가는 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그것이 하나님께 속한 자로 살아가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구속 계획, 이 구속사의 마지막 약속을 이루는 삶을 살아가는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하나님께 속한 자로 하나님의 이 구속사 마지막 남은 약속, 천하 만민이 복을 얻는 대로 돌아오는데 쓰임받는 믿음의 삶을 끝까지 살아내는, 그렇게 하나님께 속한 자로 거룩히 구별되어 그 거룩을 지켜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